한 오래 전부터 신앙생활 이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너무 강한 걸 제가 받았습니다. 교회도 몇 군데 이렇게 은혜 좀 받으러 가봤지만 목사님들의 메시지가 너무 사실과는 너무 거리가 먼 그런 것이었고, 좀 복음에 가까운 분들은 그들의 생활은 완전히 이중적이었고, 이런 것이 또 눈에 보이니까 마음 둘 곳도 없었고 너무너무 가슴이 답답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우연히 이제 그 인터넷에 좀 찾다가, 야, 정말 요즘 이게 정말 너무너무 기가 막힌 그런 메시지가 있고 은사가 있고 그런 목사님이 계신다면서 찾아가지고 제보고 한번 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때 너무 바빠서 이렇게 대충 들었는데 아, 너무 복음적인 거예요. 아, 요즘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뭐 성령 뭐 나오고 뭐 영성 나오고 이랬어요. 요즘 성령 영성 자문하면 이제 이단이니 삼단이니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좀, 좀 거북스러웠는데 그래도 마음이 좀 끌리는 게 있었어요. 아, 저 정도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뵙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한 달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났는데 집사람하고 이제 서울 갔다가 내려오면서 이 저 중부 내륙 고속도로 타고 내려오다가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 시간이 한 열 시, 아홉 시 반 넘었는가 열 시쯤 가까이 됐는데, 그 이제 아, 우리 참 그 기도원이 그 충주에 있다고 하던데 이래서 한번 가볼까 이러니까 아내가 너무 피곤하니까 사실 이제 고속도로 내려가다가 중간에 돌아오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왠지 오 분 기회 놓치면 또 언제 갈지 이런 의문이 들어서 이왕 그래 가는 거 들어가자. 이래서 들어가면서 전화를 했더니 예배는 끝났고 우리는 이제 시내에서 자고 이제 아침에 들어가려고 뭐 시골이니까 숙박시설도 없지 않느냐 싶어서 하니까 마침 숙소도 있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그날 저녁에 그냥 어, 컨테이너 박스에 자고 그 이튿날 이제 <laughs> 예배를 이제 드리고 뭐 이렇게 처음 온 분 이제 뭐 이렇게 처음 왔으니까 예언기도를 이제 해주신다고 하기에 그 예언기도를 또 받았습니다. 그 목사님이 대번 하시는 말씀이 니는 내 끼다 막 완전히 내가 니를 택했고 하나님이 완전히 뭐 선포를 하시고, 아니 나는 뭐 가슴 답답한 거 좀 회개 좀 하려고 왔더니 완전히 코를 딱 끌어가 막 선언적으로 본토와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러고, 야 이거 정말 큰일 나구나 이거 정말, 아 이거 어쩜 이런 말씀을 갑자기 주시나.
뭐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나이가 또 육십인데 지금도 주님 불러가지고 뭘 어디 쓰시려고 나를 이렇게 부르셨는지 혹시 목사님도 잘못 말씀하신 게 아닌가 싶은 생각 들고, 어쨌든 그날 뭐 정신이 없었어요. 얼떨떨하고, 이야, 이거 정말 이게 사실이라면 이게 정말 절단 났다. 이거 내 인생 끝났다. 난 완전히 망했다. 이제 완전히 끝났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저는 그래도 뭔가 마음속에는 그 메시지를 전하시는데 너무너무 말씀만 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 너무 복음만 전하시잖아요. 아, 저렇게 말씀만 전하시는 거 보면 헛소리 하실 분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마음구석에 이제 그때부터 걱정이 되면서, 야, 이거 정말 큰일 났는데, 이거 모든 계획을 다 바꿔야 되지 않느냐. 이러고 이제 지나고 내려가고, 이제, 어, 내려가면서 집사람하고 그랬습니다. 서로 얼굴 쳐다보면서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어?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우리가 빨리 우리가, 어? 생각을 우리 고쳐먹고 우리가 행동을 해야 안 되느냐. 어? 이건 뭐 의형병 하다가 뒤에 터지면 안 되니까. 저는 아이엠에프 때 워낙 한번 바짝 이게 찌그러진 깡통처럼 한번 짜는 사람이기 때문에 매가 뭔지 제가 잘 아는 사람입니다. 어, 까불면 많이 까불면 많이 맞고 적게 까불면 적게 맞다가 <laughs> 너무 평범한 진리를 저는 몸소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제가 또 오 대째 기독교 집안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집안에 목사님도 여러 분 계시고 뭐 현존 장로님들이 한 스물 분 이상 지금 계십니다. 집안에. 그래서 그래도 뭐 듣는 걸 많아가지고 예, 그런 걸 많이 경험을 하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거 빨리 행동에 옮겨야 안 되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제가 부지런히 이제 뛰어다니려고 했는데, 아, 또 저기 영성학교도 이렇게 또 하라고 또 하시는, 하시는 겁니다. 그 영성학교를 일주일에 그 한 번씩 팔 주면 두 주간, 두 달간 다녀야 되는데 과연 하겠나 이렇게 생각하다가 뭐 얼떨결에 그냥 등록을 했었어요. 등록을 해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얼마나 힘이 드는지 하루에 이틀밖에 일할 수 없어요. 그 일박하고 좀 내려가고 금요일날 또 저 충주 와가지고 일박 이일 하고 사일 빼고 주일 빼고 나면 이틀밖에 안 남잖아요. <laughs> 몸을 하루 종일 먹어 이거. 몸이 천근만근 내려앉고 막 입술이 다 터지고 완전히 지금 입안에 다 걸고 막 절대 맞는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야, 내가 가는 길이 이게 정말 꼭 이렇게 가야 되는가 싶은 생각 들지만, 그러나 저는 그럴 때 그래 주님, 저는 다른 거 안 바랍니다. 뭐 영계가 열리고 다 물론 좋지만 요번에 주님 저를 좀 만나 주십시오. 정말 나는 주님 만나주시면 됩니다. 나는 목적이 딱 그겁니다. 주님 저를 만나만 주시면 됩니다. 저를 만나주십시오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부지런히 먼 길을 다녔는데, 양사랑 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 요 우리 교회는 최소한 뭐 책을 세 권 정도는 쓰신다고 하기에 저는 사실 두 권짜리거든요. 아유, 나는 입을 못 대겠는 겁니다, 완전히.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야, 이 교회는 최하가 내 수준 되겠구나. 최하가, 최하가 내 수준 되겠구나. 나도 포항에서는 그래도 우리 교회에서는 나름대로 일도 열심히 하고 그래도 이렇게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는 그런 사람들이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참 그렇게 보였는데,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나보다 더 못한 사람 한 사람도 없고 최하라도 나보다 나 같은 수준 되겠구나, 이런 걸 제가 느꼈습니다. 느꼈고, 제가 한 이십 년, 십오 년 전쯤에 기도 좀 생활을 열심히 할 때 하루에 두 시간 반 이상씩 기도를 드리면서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환상도 보이게 해주시고 막 사람 속도 막 보이게 해주시고 이랬는데, 나는 그게 영적으로 제가 좀 심신이 많이 피곤해가 조금 살짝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거 정말 이게 요즘 내가 몸이 많이 이게 말이 아니구나. 이게 상당히 정신이 시원찮아가지고 참 헛, 헛보이고 이렇구나. 그리고 사람도 속에 막 이렇게 막 보이고 이러니까, 아, 이게 내가 큰일 났구나. 이게 정말 예, 그래 막 교회 소문이 나가지고 막 얘기를 했더니 김홍수 집사 이단이 됐다고 막 소문이 나가지고 말을 못 하겠는 겁니다. 이제는. 그걸 어디가 물어볼 데도 없고, 그런 늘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으면서 그게 이제 행동에서 나타, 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삶 속에서. 아, 이것도 받는 건데 보면은, 아, 며칠 전에 환상을 봤던 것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막 일어나고 이래서, 아, 이게 그 말하는 환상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느꼈는데, 그런 그때 이제 받았던 은혜들을 아이엠에프를 통하면서 제가 완전히 너무너무 처참하게 망해버려가지고 정말 죽을 고생했습니다. 경상도 사투리로 정말 죽을 고생을 내가 했, 했던 사람입니다. 그때는 뭐 고생 안 한 자치요. 너무 고생을 하는 가운데서도 정말 제가 하나님 은혜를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밥 한 끼 안 굶고 밥을 굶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한 끼도 굶지 않았고, 친구들이 전화 와가지고 미리 전화가 너 용돈 없지 내가 삼십만 원도 주고 오십만 원도 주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미리 찾아오면 더 많이 빌려줘야 되니까 아예 오지 말라고 미리 전화가 주는 거예요. 미리 삼십만 원 보내주고 오십만 원 주고 주고 아예 오지 마라 이 말이지. 이거 오면 부담스러우니까 보면 많이 줘야 되니까. 나는 그것도 모르고 참 고맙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 은혜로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고통 중에 고난 중에 주님 여러 가지 방면, 방, 방법으로 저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깊이 있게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또 넘어지고, 어, 인간적인 방법으로 풀어가려고 그러고, 어, 세상적인 방법으로 풀어가려고 그러고, 안 되면 권력으로 풀고, 뭐 안 되면 정치적으로 풀고, 뭐 권력 정치적으로 풀면 안 풀린 게 없잖아요. 다 그렇게 풀려고 그러고, 어, 이렇게 했는데, 정말 이렇게 목사님을 뵙고 또 여기 와서 영적으로 제가 풀리지 않았던 거 어디에 물어볼 수 없었던 것을 양 목사님과 목사님께서 영적으로 되게 말씀해 주실 때 너무너무 가슴이 시원한 겁니다. 이야, 저게 진리구나. 음식도 먹어보지 않는 음식을 우리가 맛을 모르잖아요. 영적으로 체험하지 않는 것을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 있겠냐는 얘기. 저는 그건 압니다. 제가 저분들이 체험을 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저는 어디가 물어볼 수도 없었는데 그 희미한 것들은 것들 너무너무 생생하게 말씀해 주시고 하실 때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아, 정말 맞구나. 너무너무 정말 이 만남은 우연이 아니다. 정말 우연이 아니구나. 나를 이곳에 보내주신 아버지, 정말 이거는 우연이 아닌 것은 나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는 투덜 했습니다. 아버지, 나이 육십에 왜 훌륭한 사람들 많은데 저를 택해 주셔서 어디 쓰시려고 택해 주셨냐고 저는 막 항의도 했습니다. 그러다 가만 생각하니까 괜히 종놈이 또 주인 행세한다고 주인 걱정하는 종이 천지가 어디에 있느냐. 아니 뭐 쓸데없으면 아버지께서 그건 책임지시지 내가 어디 뭐 가기를 원해 그건 또 아니고 주님이 하라고 하면 뭐라 하라고 하면 되는데 왜 내가 이걸 염려하느냐. 아, 염려할 상황은 아니구나. 요즘 생각해보면 늦게나마 그래도 나를 쓸모 있다고 어디, 어디에 쓰실지는 모르지만 주님께서 택해 주신 것만 해도 너무너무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야, 내가 참 변하기 많이 변했다. 세상에 깜짝 놀래가 정신 하나도 없던 내가 불과 이게 참 몇 주 만에 그래도 주님께서 택해 주셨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어렸을지 모르지만 똥을 푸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뭐가 필요하니까 나를 택해 주지 않겠나. 나이, 나이 뭐 그게 뭐 양사람 목사님 나이는 그렇게 뭐 염려할 거 아니라고 하신 말씀 속에 하나님 나이를 생각해보면 하나님 나이를 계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야, 내가 괜히 종놈이 되게 주인 뭐 이거 능력을 의심하고 나이 의심하고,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이래서 저는 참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토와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해서 또 제가 또 법원 경매나 공매에 이게 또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찾아보니까 또 여주에 그 국유재산이 하나 나와가지고 긴급으로 또 입찰을 받는데 그게 또 덜컹 돼버렸어요. 그래가 막 쇠불 단기 빼라고 까불면 잠을 많이 맞으니까 제가 빨리 옮기려고 지금 옮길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간이 좀 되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저기 안 그래도 지난번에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서로 치료해주는 그 한 사람씩 치료해주고 할 때 맨 처음에 나오신 분 우리 저 집사님이 저하고 같이 기도했는데 저 배에 손을 얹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손이 덜덜덜 떠는 거예요. 그러나 누가 양반이 떨고 있나? 내가 부담스럽나 하는 생각이 했었어요. 아, 왜 떨지? 손이 저렇게 떠나? 가만 그냥 떠는 게 아니고 상당히 심하게 떨어요. 그래, 그런 순간에 떨지 순간에 갑자기 막 웃음이 막 나오는데 얼마나 막 웃음이 나오는지 참을 수 없는 거예요. 제가 그래도 그 정도는 좀 이렇게 지킬 줄 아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렇게 무식해도 그 정도 무식한 사람 아니잖아요. 나 열심히 기도하려고 하는데 내가 왜 웃, 웃, 내가 웃는다면 이게 말이 아니잖아요. 아버지 이거, 이건 체면이 말이 아닌데 이러는 못 참겠는 거예요. 너무 웃어가지고 막 이걸 막 웃었어요. 내가 웃었는데 막 너무너무 웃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진짜 계속 받으면서 야, 참 희한하다. 이거 정말 치, 이거 체맥이 뭐가 내가 이렇게 웃음 나오는 내가 생전 처음 이 경험을 했었습니다. 나중에 목사님께 물어보니까 뭐 희락의 영이 임했다고 해서 저는 희락의 영이 있다는 걸 처음 들어봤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육십 년 신앙생활 하면서 오 대째 기독교인으로 태어나가지고 희락의 영이 있다는 것을 처음 들었고, 아, 그렇구나. 안 그러면 어떻게 내가 멀쩡한 내가 그렇게 웃음이 심하게 나올, 못 참아서 나올 수 있었겠느냐. 그래서 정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제가 처음에 목적했던 것처럼 피곤해서 제가 숙제는 제대로 못했지만 주님 만나만 주십시오. 저는 주님 만나만 주시면 됩니다. 똥꾸대기도 좋고 뭐, 뭐 걸음탕도 좋으시고 주님 저를 만나만 주시면 저는 대성공입니다. 나는 주님만 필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제 기도대로 주님 저를 만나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거든요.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